어떻게 비법이 있습니까?
비타민 C를 비타민 C 1000mg을 식후에 각각 한 번씩 먹는데 한 번에 5개 내지 6개, 저는 10개 먹어요.
네. 1000mg을. 네. 네. 뭐, 많이, <laughs> 우와.
어마어마하게 많이 먹어요. 이만큼. 그게 하루에 30개씩 먹습니다. 비타민 C는 원래 사람 몸에서 생산하던 거였어요, 원래가.
네네네.
그래서 유인원과 사람을 빼고는 모든 생물들이 비타민 C를 다 생산해냅니다.
음,
자연적으로.
네.
사람만 생산 못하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3000년에서 4000년 전에 바이러스 공격을 받아서 사람의 DNA가 변형이 됐습니다.
어, 어, 어,
그래서 비타민 C를 자체 합성해내지 못하는 거예요.
아, 보충을 해야 된다.
그래서 외부에서 반드시 보충을 해줘야 됩니다.
그죠? 어,
그런데 비타민 C를 만드는 것이 뭘로 만드느냐면 옥수수를 대량으로 발효시키는 거예요.
오, 발효시키면?
대량으로 발효시키면 그 다음에 구연산이 나와요.
어,
구연산 다음에 비타민 C가 나옵니다.
리얼리?
그래야 비타민 C와 구연산은 옥수수에서 포도당이 돼가지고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사탕수수, 사탕옥수수, 오, 오, 오,
네네네. 사탕 옥수수 뭐 전부 다 같은 겁니다. 곡물을 막 넣어가지고 하는 거예요. 보리도 넣어도 되고. 근데 옥수수가 제일 많죠, 양이. 예.
오,
그렇게 해서 요즘 대량 생산하는데 식초, 구연산, 비타민 C가 한 과예요. 예.
그렇겠네. 그렇지.
기능이 똑같습니다.
기능이 구연산에서 비타민 C, 비타민이 나오니까.
화학 구조만 점점 점점 정제되니까 조금씩 조금씩. 예. 예. 포도당에서 비타민이 나오니까, 그죠?
음, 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당에서 비타민이 나와요. 설탕으로 비타민 만든다고요. 근데 이제 비타민 C를 그렇게 먹고, 그 다음에 식용 구연산을 주문해 가지고 삽니다.
오, 어, 그게 얼마나 될까요?
식용 구연산을 한 개에 1kg짜리 오스트리아산 한 8,600원 정도?
가격은? 어디서 구입하나요?
온라인으로 쿠팡이라든지 이런 곳에.
쿠팡.
예.
그래.
시중에는 사람들이 찾질 않기 때문에 약국에 갖다 놓질 않아요.
예. 오스트리아 그 구연산을 1kg 사서, 예, 그래 어떻게 복용하나요?
예, 오스트리아산. 그 보면은 안에 숟가락이 들어있어요.
네. 네.
양쪽에 동그랗게 이렇게 숟가락 형식으로 되어 있는데, 하나는 이쪽은 5g, 이쪽은 1g 해서 5g짜리를 떠가지고 컵에 넣고 휙 저어가지고 빨대로 쭉 들이킵니다.
어, 응, 응, 응.
그냥 먹으면 씌어서 못 먹어요.
오, 그래. 시큼한데, 그게.
그러니까 빨대로 그러니까 맛보지 말고 쭉 들이키면 됩니다.
음,
그것을 갖다가 하루에 한 6회 또는 한 10회.
이렇게.
왜냐하면 그것이 건강식품으로만 먹을 것 같으면 그냥 조금씩 조금씩 먹으면 돼요.
와,
근데 그게 약으로서의 어느 정도 효능을 발휘하려고 그러면은 혈중 농도를 어느 정도 유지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
쭉.
유지를 해줘야 되니까. 예, 예.
그래서 비타민C도 메가도스 용법을 하는 것이고,
어, 어, 어,
구연산도 그렇게 해서 많이 먹어줘야 돼요.
그래서 혈중 농도를, 어, 어,
그러면 왜 그러냐 하면은 그렇게 해가지고 하루에 한 10회 정도 먹는 거예요.
네.
최소한 6회에서 10회 정도 수시로 그냥 퍼먹는 겁니다.
어,
그렇게 먹고 나면은 보통 한 어떤 사람은 2, 3일 내로 효과 나타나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한 1개월, 어떤 사람은 3개월 해서 제일 먼저 나타나는 게 피부가 하얗게 됩니다.
그러네. 피부도 그렇고.
피부가 하얗게 되고 굉장히 탄력 있게 됩니다.
너 얼굴이 좋아졌 이유를 알겠네. 네.
그 다음에 뭐 피로가 없어지는 건 당연한 일이고, 그 기능이
당연하고.
구연산과 식초와 비타민C가 하는 그 기능이 맨발 걷는 기능하고 똑같습니다.
오, <laughs> 리얼.
왜냐하면은 그걸 우리 고등학교 때 화학 시간에 졸지 않았다는 거 다 알아요.
우와.
왜냐하면은 비타민C를 먹으면 그 자체가 들어가서 비타민C가 가지고 있는 자기 전자를 내보내는 거예요.
어. 네.
그래서 우리 몸속에 있는 그 항산화를, 예, 어싱 원리예요.
어싱, 어싱 원리네.
그래서 중화를 시키는 겁니다. 그게 중화를 시켜가지고 소변으로 대변으로 다 내보내는 거예요.
음.
그리고 방광이라든지 대장이라든지 이런 곳에 있는 중금속을 딱 흡착해서 싹 밖으로 빼내는 거예요.
오, 그럼, 오, 참.
그래서 비타민C와 구연산과 식초를 평소에 늘 장복을 하게 되면은 혈관이 깨끗하게 됩니다.
그렇지, 혈관 청소가 되고.
미세혈관이 깨끗하게 돼요. 눈에 안 보이는 미세혈관이. 그러니까 가장 말단에 있는 미세혈관까지 좋아지니까 피부가 하얗게 되는 거예요.
그렇겠네요.
그 원리가 그렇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그 다음에 콜라겐이라는 게 있죠.
어, 예, 콜라.
피부를 탱탱하게 만들려고 그러면 콜라겐이라는 게 들어가야 되는데, 그 콜라겐을 물고 들어가서 쫙 터트려 주는 게 바로 구연산입니다.
예, 예, 탄력 있게 한. 어,
예, 구연산과 비타민C의 역할이에요.
구연산의 역할이. 아, 우리 얼굴이 좋아진 이유를 이제야 알겠습니다. 아유, 화이팅입니다. 저도 따라해야 되겠네.
그러니까 제가 비교를 해보면은 맨발하고 비타민C와 구연산 비교하면 비교 자체가 안 돼요.
뭐,
구연산과 비타민이 워낙 뛰어나기 때문에
그럼 맨발보다 더 뛰어난 게,
맨발보다 제 생각에 한 1억 배는 더 좋습니다. 1억 배.
<laughs> 아이, 그럼, 너무 이게 생생한 되게 특강인데, 건강.
내가 이거는 진짜.
아니, 뭐, 돈 많이 안 들려.
그 다음에 구연산을 먹으면 왜 그러면 건강이 전체적으로 좋아지느냐 하면은, 구연산이 하는 역할이 우리 몸에 부신피질 호르몬이 나오는 게 종류가 70여 가지예요.
네. 음,
사람이 스트레스를 받으면은 부신피질 호르몬에서 막 분비를 막 하거든요. 호르몬을.
네, 네.
근데 그걸 갖다가 왕성하게 계속해서 모든 호르몬이 균형 있게 다 나오도록 하는 작용하는 것이 구연산이에요.
어,
필수적으로. 그러니까 모든 스트레스라든지 뭔가 과로라든지 이런 거에 의해서 몸에 균형이 안 맞는 호르몬 분비로 인해 병이 생긴 거는 정상적인 분비를 해주기 때문에 다 건강해져요.
어, 그러면,
그러니까 뭐 여기에 결린다 뭐 이런 거는, 그 다음에 몸에 있는 염증 같은 거는 굉장히 빨리 낫고, 굉장히 빨리 낫고, 그 웬만큼 그냥 결리는 거는 그냥 없어져요.
오, 어이, 오늘, 네,
엉덩이 막 이런 적이 여자들은 막. 근데 제가 그 의학서적 찾아본 거에 있어서는 부작용이 전혀 없었고, 다만 못 먹는 사람이 있어요.
없고. 뭐야, 혈우병.
혈우병, 혈액이 멎지 않는 병이 있는 분들, 그 헤파린이라는 약을 먹거든요.
네.
그 약을 먹는 분들은 비타민C나 구연산을 먹으면 안 됩니다. 그건 반드시 의사의 처방을 받아야 돼요. 왜냐하면 그걸 먹으면 안 그래도 피가 멎지 않는데 그거 먹으면 피가 더 안 멎거든.
더 안 먹으니까.
자, 우리가 맨발로 하면은 그 박동창 씨가 툭 하면은 그 저기 뭐 이렇게 하면은 뭐 혈액이 막 묽어져 가지고 이렇게 흘러간다 그러죠.
피가 엷어져서, 묽어져가지고, 그러죠.
비타민C라든지 구연산 먹으면 똑같은 현상 나타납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어싱 원리하고 같다 그런 얘기다, 그죠?